뭐야 이건.
미안해.
죄송합니다 형님. 아, 게임 깝치면 안 되는데. 아, 이건 또 뭐야. 아, 존나 하기 싫네. 아, 왜 한방이야 이게. 제발. 그렇지. 내가 이기지 않냐? 암만 생각해도. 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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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유하. 녹화 시작하고요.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야.
쪽팔려. 금방도 뭐가 진짜 이거.
오케이, 이번 판은 치속을 들었고요. 같이 듀오하고 있는 애 실친. 오우, 챔프는 케이틀린입니다. 아, 이거 느려지기까지 하는구나. 이번 판 치속을 왜 들었냐? 바로 잘못 들었습니다. 무조건 유성 들었어야 되는데. 와, W만 뒤질 것 같은데 이거? 개 아프겠다. 아. 탑 노플. 제발 와주세요 문도 형님. 아, 이 새끼 무조건 백 무빙으로 던지네. 백 무빙 안 한다. Wow. CS legend. 나 CS 5개야 문영. 어떡해? 20개나 먹었냐?
마셔.
좀 빌려줘라. 야. 뭐야 이건.
미안해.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 씨발 어이가 없네. 저마 들었으면은 개처 맞았겠다. 아, 얘 너무 잘 맞춰. 절대 못 피할 것 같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게임 씨발 깝치면 안 되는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 저거? 인가? 죽었는데?
나이스.
아, 들어가면 안 되지. 아우.
이렇게 돌리고 들어가.
아, 이건 또 뭐야. 아, 존나 하기 싫네. 아, K를 버릴 순 없어.
진짜 그냥 차라리 호렐리아가 나았겠다 진짜.
호렐리아도 별로야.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
뭐야. 솔직히 말하면 문도 말이 맞는데 일단은 반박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짜증나서라도. 아, 이 새끼 존나 잘 맞추네. 진짜 미친 새끼급으로 잘 맞추네.
피드를 자꾸 죽어주는데? 나이트, 나이트.
이거 맞으면 게임 안 한다. 아, 궁 썼는데 쓸걸. 어! 이. 어! 싶어. 아, 씨. 방금 왜 플래시 W 안 했지? 했으면 바로 죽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나가겠네.
정신 나간다고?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치속을 잘못 들었어. 유성을 들어야 되는데.
호구하면 비비는데. 빡세.
진짜 미안. 아, 왜 한방이야 이게. 아, 저거 아직도 심장 추적자 안 없어졌어? 시끄러, 시끄러.
알았어. 어떻게, 바이.
이기냐 이거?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제발. 그렇지!
여기 희망이 있다.
희망이 생겼다. 나냐? 나네 씨발. 오, 안녕. 안녕 디지몬. 너 같은 새끼는 족밥이 뻔해 개새끼야. 이게 케일이다.
오, 우리도 카이사 잡았어.
알겠냐? 오케이, 그렇지. 카이사 잡는 것까지 계산해서 솔킬 딴 거야.
다 잡았어.
또 나한테 공 쓰겠지. 그걸까지 계산해서 플레이하는 거 보여줄게.
아, 채굴 너무 맛있어?
<laughs> 그냥 어디서 꼴에 본건 있어가지고 씨, 프리징이야 프리징은 씨.
잡았다.
한 번 더. 이거 있다.
타짜 보고 감명 받았지. 늘 곽초령 선생님은 내 심장 안에 살았다고.
맞지 않아, 그런 거, 얘들아.
내가 이기지 않냐? 암만 생각해도. 아, 왜 플래시를 안 쓰지 얘는? 없나? 아니, 없으니까 아까도 안 썼겠지? 포탑에 이제 레드 안 묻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시야, 시야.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빵태궁 쓴다. 빵태궁 쓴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태궁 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태궁 쓴다. 다시 보겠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오히려 thank you인데 저건? 노플. 아, 타짜는 그냥 머릿속에 다 있어. 대사까지 생각난다. 코를 만지면 죽어라. 팬티를 보여줘라. 한번 까볼까요? 한번 나 쿵짝짝 쿵짝짝.
가능하나요?
다리들이 달았다.
까비.
단, 뭐야 뭐야. 내가 봤어. 새끼 밑장 빼는 내가 봤다고. 확실하지 않으면
오, 솔킬.
헬 걸지 말라. 안 배웠어? 뭐해, 네 형님 수 안 찍고. 죄송합니다 형님. 아,
그, 실례지만, 어디 계십니까?
제발 대가리. 그걸 실례지만 이대 최십니까? 좀 비슷했냐?
잘했어, 방금.
오케이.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laughs> 왜? 좀 비슷했어?
그 들끓는 목소리 너무 역겨워.
<laughs> 들끓는 목소리? 최극혐이야.
포탑이
어우, 달아, 어우, 달아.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물던 모기 새끼가 모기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저기 맞짱 뜬다. 반드시 이긴다. 아, 근데 스택 없이 싸우기 살짝 무서운데. 너도 스택 없냐? 그럼 싸우자. 맞아라 제발. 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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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처치했습니다.
세누.
다음 상대는 누구냐? 난 절대 안 뺀다. 난 앞만 보는 남자. 제발 빼고 봐줘. 난 뒤만 보는 남자.
믿음 밀게.
상대 궁 쓰는 거 계산해서 솔킬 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킬 아껴뒀다가 상대가 궁을 딱 쓰면
가자.
완벽해, 완벽해. 아, 카이사 W 미친 새끼. 와, 개비겁하게 싸우네.
나 좀,
위에 뭐 있는데?
어? 이게.
오, <laughs> 뭐야 이거. 병신들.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야!
야, 나 들어간다?
야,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싸, 테레비. 바로 가야지. 바로 가야지. 바로 가야지. 바로.
20분인데? 바로 가지.
가라고, 개새끼야. 뭐라고?
어, 몸을 안 들려. 힐 있어? 플래시 데미지 받는다, 이거.
계산 중이야.
응, 안 줘?
AP 갈 때는 망환신 가고, AD 갈 때는 광전사 가는데, 솔직히, 안 돼.
소희야, 너가 top 가면 안 되냐?
이 타이밍 내가 왜 top을 가? 너가 미드를 가야지. 아칼리가 top을 가거나 해야지.
어, 그래야 top 가는 거. 그러네.
그러니까 너가 다이아를 못 찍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방빠방.
제압되었습니다.
빠방빠방.
아, 얘들 덫을 안 밟아?
덫을 밟는 게 이상한 거지. 근데 나는 존나 잘 밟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다 죽어라. 내가 캐리하게 다 죽어라. 오, 좋아, 잘해. kiting 보여줘야지. 가야지. 쫄지 말고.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계속 추노해. 나도 가고 있어.
파괴했습니다.
거리 잘 재야 되는 거 알지? 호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싸워, 싸워. 바로 싸워. 물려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제압되었습니다.
궁은 무조건 나한테 써야지.
개역겹네.
너 같은 새끼한테 왜 써? 그래, 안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mana가 없었다. mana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그치? mana가 없어서 너한테 궁을 못 썼어. mana가 없어서 너한테 궁을 못 썼어.
mana가 없어서 너한테 궁을 못 써.
뭐 마시냐? 진짜 개패고 싶다.
자.
너의 그 행동은 내 유튜브 시청자와 아프리카 시청자를 우롱하는 행위라고.
우렁, 우렁, 우렁차?
우롱차 개꿀맛?
야, 나 큰일났다, 이거.
<laughs> 우럭아 왜 울어?
아, 늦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럭아 왜 울어?
여기서 올 줄 몰랐는데. 큰일 났네. 다 따로 놀아.
너가 따로, 너 혼자 따로 놀았지 뭐 다 따로 놀았다며.
어, 용쪽 시험 먹은 거지.
같이 먹던가.
새끼들이랑 같이 먹었는데. 미안하다.
이 판 트롤에서 혼내주라는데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칼리? 아칼리 보여주나? 야.
배그할 때 트름하는 새끼 있으면 대갈 쏘고 나간다는데. 대가리? 뭐야 이거 왜 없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나 치속이구나.
나 혼자 살아야 돼, 이거. 띠들이 안 지켜.
난 늘 혼자 살아. 언제까지 남한테 깃들여 살 거야, 어? 자립하라고. 그래 안 그래?
혹시 남이니? <laughs> 혼자 가서 또 블루 먹대.
아, 다음 턴 뭐가지? 이거 할까?
난 프리 바라게 갈게.
뜨자, 씨발. 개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래. 카이사가 벌레네.
그럼 벌레 상대로 뭐 한 거냐, 지금까지?
처치했습니다.
어? 카이사가 벌레면 나는 신이냐? 난 병신이다! 장난치다가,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을걸. 아, 씨. 강아지 만들려다가 <laughs> 실패했어.
<laughs> 잘해.
캐리.
야, 혼자 차에 딱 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원딜 차이야. 10탑 차이지.